구독을 안 누르셨다고요? 왜요? 구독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서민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구름빵을 만들기 해볼 건데요. 지금 바로 가시죠. 고고고. 제가 만들던 구름빵인데요. 여기다가 지금 설탕이랑 감자 전분을 넣도록 할게요. 그럼 계속 질게요. 자, 이제 설탕을 넣어볼게요. 다시 질게요. 전분을 한 숟가락 넣어볼게요. 자, 이제 또 섞어볼게요. 쉐이크 쉐이크. 또 할, 이 정도면 완성됐다고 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이제 오븐에 구워볼게요.